지난 칠월 금융권의 가계대출이 한 달 새 오조 삼천억 원이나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월 사조 이천억 원 증가를 크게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십이일 발표한 칠월 가계대출 동향에 따르면 주택담보대출이 여전히 전체 대출 증가를 주도했습니다. 주담대는 오조 사천억 원 증가했으나 전월의 육조 원 증가에 비해 그 폭이 다소 줄었습니다. 이는 은행권의 주담대 증가폭이 육조 이천억 원에서 오조 육천억 원으로 축소된 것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기타 대출의 경우 은행권과 제이금융권 모두 각각 천억 원씩 줄어들며 총 이천억 원 감소했습니다. 이는 전월의 일조 팔천억 원 감소에 비해 그 폭이 크게 줄어든 수치입니다. 업권별로 살펴보면 은행권의 가계대출 증가폭은 전월 대비 축소된 반면 제이금융권의 가계대출은 감소폭이 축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은행권의 가계대출은 오조 오천억 원 증가해 전월의 오조 구천억 원보다 증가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집단대출이 감소로 전환됐고 주택담보대출의 증가폭이 둔화된 데 주로 기인합니다. 제이금융권의 가계대출은 이천억 원 줄어들어 전월의 일조 칠천억 원 감소에 비해 감소폭이 크게 축소됐습니다. 이는 전월 반기말 상각에 따른 기저효과 등에 주로 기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호금융권과 보험은 여전히 감소세를 보였으나 여전사와 저축은행은 증가로 전환됐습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대출이 사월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팔월에도 확대 우려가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면밀한 모니터링과 정책 공조를 통해 가계대출 증가율을 명목 지디피 성장률 내에서 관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